안녕하십니까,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10분이면은 혈당 수치를 확 낮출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어떤 게 있을까요? 인터벌 트레이닝 첫 번째입니다. 인터벌 트레이닝이 뭔지 막 듣기만 해도 어렵죠? 어려울 거 없습니다. 실내 자전거 하나 마련하셔가지고요. 보통 한 10만원 이내에 많이 있습니다. 뭐 스핀형, 마그네틱형이 있는데 그런 거 구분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하나 사세요. 아무거나 하나 사셔가지고 10분이면은 10분을 4등분 합니다. 그래서 2분 30초씩 해가지고 2분 30초 동안에는 최고 강도로 막 타세요. 그 다음에 2분 30초는 제일 약한 강도로 천천히 타세요. 그 다음에 다시 2분 30초 강하게 타시고 2분 30초 제일 약하게 타시고, 이렇게만 하셔도 혈당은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? 108배입니다. 제가 새벽마다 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108배, 10분이면 못해요. 처음엔 못할 수 있어요. 처음엔 못할 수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몸 자체를 완전히 굽혔다가 다시 펴지는 과정에서 상하 순환도 굉장히 빨라지고요. 호흡이나 이런 부분들이 유산소 운동처럼 내지는 무산소 운동처럼 이게 교차가 되기 때문에 인터벌 트레이닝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서 말하자면 결국에는 인터벌 트레이닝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뭐 고강도로 한다, 저강도로 한다 이런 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무산소 운동을 너무 집중을 하게 되면 성장 호르몬도 나오지만 문제는 스트레스 호르몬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유산소와 같이 병행해서 이걸 갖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되면 하루에 뭐 2시간, 3시간씩 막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생활형으로 내 몸을 충분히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터벌 트레이닝 꼭 생각하세요. 그냥 집에 가실 때도 언덕길 이게 한 10분 정도 가야 된다 하면은 한 2분 30초 정도 막 빠른 걸음으로 가시다가 그다음 좀 천천히 가시다가 또 빠른 걸음으로 가시다가 천천히 가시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것 또한 생활 속에서 인터벌 트레이닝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지하철 타고 이렇게 출퇴근하실 때 그럴 때 한 번씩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계단이 나오면 막 빠르게 좀 총총걸음으로 뛰어가 보시고 평지에서 좀 천천히 걷고 이렇게 해가지고 생활 속에서 하시게 되면 혈당 수치 금방 낮출 수 있습니다. 화이팅!